우리의 이 광기 찍어놓게. <laughs> 끝. 아, 안전. 고생했어요. 아, 아침. 여기가 엘리베이터래요. 엘리베이터 진짜 좁다. 다 왔어요. 우리의 룸. 피곤해 쩔어있는 얼굴이다. 배고프다.
Lovely.
오늘의 점심. 저는 조금 쉬다가 지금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주연이는 아까 먼저 나갔고 전 한 삼십 분 앉아있다가 나갑니다. 내일 올 거지만 한번 와봤습니다. 아이고. 어디, 어딜까요, 여기는? 아, 힘들다. 저는 기념품을 사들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엄마가 앞치마가 너무 갖고 싶다고 하셔서 열심히 찾아서 사갖고 왔습니다. <laughs> 다 비슷한 것 같지만 이, 이게 그 나라마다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요. 여기는 이탈리아 로마입니다. 사람이 많아서 좀 못 찍는 중. 거리가 되게 여긴 또 이쁜 것 같기도 하고 파리보다는 건물들 색이 더 다양해요. 파리는 좀 더 회색빛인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여기는 오래된 것 같기 오래됐고 색깔을 다양하게 쓴 것 같습니다. 내 피셜. 우리 오늘이 빨래 몇 번째죠?
세 번째?
생각보다 많이 했어, 그치?
파리에서 한 번 하고, 스위스에서 한 번 하고, 응.
맞아. 이탈리아 와서 한 번 하고. 깨끗합니다, 우리.
아무래도 옷이 없기 때문에.
<laughs> 안녕. 저녁 먹으러 갑니다.
안녕.
<laughs> 아, 이거 열어야지. <laughs> 아니, 가끔 까먹고 뭐 핸드폰 하고 있다가 문 여는 거 잊어버려. 으차. 이렇게 직접 아날로그, 그쵸? 문까지 안 닫아주면 안 된다.
섭섭하지.
섭섭하지.
어, 안 추워.
그러니까 다행이다, 야. 이탈리아의 밤거리는 이렇습니다. 그녀는 오늘 핫거리고요. <laughs> 그녀는 오늘 세상 힙합니다. <laughs> 걸음, 걸음걸이마저도 핫한 그녀. <laughs> 떡볶이 조지러 가자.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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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한식. 에, 저녁? 계속 먹는 것만 찍는 거야? <clears throat> 짜잔. 완벽한 역광이군요. 저희는 지금 콜로세움에 왔습니다. <laughs> 로마 시, 시티 투어인가요? 이게? 시내 투어?
네.
로마 시내 투어 중입니다. 날씨가 진짜 오늘까지 딱 이렇게 좋을 것 같다.
아니야, 내일도.
제발 좋았으면 좋겠다. What a nice day. 캡처. <laughs> 로마의 가장 높은 언덕이라고 합니다.
그래.
근데 트레비 분수는 새벽 여섯 시에.
응. 나는 이, 아, 이 땅, 이 바닥을 잊지 못할 것 같아. 이 뭐랄까, 이 엄청나게 별로인. 아까 말씀하신 게 이거는 르네상스 시대에 만들어졌다는 것 같은데? 이 바닥은? 인정. 그때 만든 거면 잘 만든 거지. 여기는 어디지? 이름이? 판, 판테온. <laughs> 방금 들어놓고. 우와. 여기서 미사를 드린다고? 주일마다? 헐, 저기 뭔가 빛이 저기로 들어오네. 트레비 분수입니다. 그녀는 지금 체한, 체한 건 아니고 또 배가 아픈 상황. 매우 슬픔. 아, 짜잔. 보이시나요? 사람 짱 많음. 한번 선글라스 쓴 모습을 좀 담아보고 싶었는데 별, 별로다. 이제 여행이 며칠 안 남아서 구석구석을 담고 있어요. 지금 주연이는 체해서 컨디션 안 좋아서 자고 있고, 아, 자주 체해봐서 아는데 많이 힘들거든요. 길거리가 되게 예뻐. 음. 노을이 질 때 다시 와봤어요. 너무 예쁘다. 이 시간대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까 가이드님이랑 같이 왔었던 길을 조금씩 다시 걸어보고 있어요. 근데 아, 벌써 벌써 그리워지려고 하는 이 풍경. 예쁘다. 예쁘다. 저쪽도 한번 가봐야겠다. 근데 음, 들어가 볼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둘러볼 수 있어. 갈 수, 내려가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보겠습니다. 여기는 치안이 그래도 좋다 그래서 조심히 못 가는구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예쁜데? 그냥 다른 세상 같아. 다른 세상. 저쪽 저 흰 색깔 성당, 성당이 아니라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까 뭐라고 하셨는데? 기억이 안 나네. 지금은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Always takes his time.
앞으로 그리울 유럽의 밤거리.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까르보나라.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들은 <laughs> 즐기고 있다. 아, 진짜 웃기네. 저, <laughs> 저희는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그녀는 심하게 체해서 <laughs> 어제부터, 어제 점심 이후로 아직 아무것도 먹지 않았고, 그러고 너무 춥고 오늘 아침에도 늦잠 자서 우리 막 <laughs> 이거 좀 킹받는 요소. <laughs> 나는 바티칸 안에를 돌아다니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 그치?
여기 자체가 바티칸이죠.
아, 여기 자체가?
응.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아, 할머니가 주니까 저러는 거야.
신났다, 얘들 신났다.
아니, 할머니 위로 막 올라타.
아, 이분이 비둘기 거스른, 다스리는 분이시네. 네. <laughs>
할머니가 막. 아니, 저래도 돼?
할머니는 즐기고 계셔. 저희는 콜로세움에 나왔어요. 좀 피곤은 하지만 가긴 가야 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어, 배불러. 이곳은 파리보다 작은 개선문 같은 느낌의 개선문이고요. 지금은 몇 시지? 여섯 시 사십삼 분. 로마는 밤에도 안전하다, 안전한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왔어요. 유럽의 밤 풍경 이제 내일, 오늘 내일밖에 안 남아서 아쉽다. 나보나 광장. 뭐라 그래?
야외 테이블?
어, 그런 게 좀 이쁘게 잘 조성이 돼 있어, 그치? 이런데 여기는 다 거의 대부분의 카페들이 이러지 않냐? 아닌가, 식당들이? 길가 광장 근처나, 응? 앞에 좀 넓으면? 근데 이거 오벨리스크 구경하러 사람들이 이렇게 모인 건가? 어우, 소매치기 딱 조심해야겠는데? 한식당을 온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된장찌개 and 순두부찌개. Let's go. 음. 투어 첫날 했었던 투어 왔던 곳을 또 와봤고요. 제가 이제 가죽 공방을 갈 건데 가죽 뭔가 기념품 사러 가기 전에 중간에 좀 살짝만 오면 갈 수 있는 곳이라 여기 다시 와봤어요. 이탈리아에서 삼 대 이쁜 광장 중에 하나라는데 사실 엄청 이쁘진 않고 이거, 이거는 위에서 봐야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님께 바치는 광장이라고 해서 이게 여기선 직선인데 위에서 보면 곡선으로 이게 보여요. 아무튼 여기 살짝쿵 한번 올라와 봤고, 저는 오늘은 주연이랑 이제 각자 다니면서 주연이는 아울렛을 갔고 로마 시내 한 번씩 쭉 좀 마지막으로 둘러볼 것 같아요. 기념품 살 것도 좀 사고 투어로 왔다 갔다 했던 곳들 가볼 것 같습니다. 왜냐면 투어할 때는 생각보다 막 설명 듣느라고 온전히 이 공간을 뭔가 누리지를 못할 때가 있어서. 오늘도 너무 감사한 건 원래 비가, 아, 날씨가 맑지 않다고 들었는데 굉장히 맑네요. 가족 거 샀고요. 이제 다음은 어디를 가볼 거냐면 어디였지? 지금 잠시 다시 봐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샌드위치 가게 왔습니다. 점심을 샀고요. 이제 보르게세 공원에 가서 여기가 제일 큰 공원이래요. 거기 가서 앉아서 이 샌드위치를 먹을 겁니다. 음료수를 안 샀는데 그래도 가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배고파. 아까 점심 먹고 나와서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과소평가였다. 나의 위장을. 뭔가 벌써 벌써 뭔가 엄청 웅장한 느낌? 여기는 신호등이 큰 의미가 없어요. <laughs> 탁 트인 곳에서 먹고 싶어서 음료수까지 사고 이동 중이에요. 자리를 찾고 있어. 사람이 많이 없는데 한가하면서 트인 곳이 있을까? 어, 없겠죠? 이 배고프다. 길인데 일단 급하게 앉았고요. 밥을 먹어봅시다. 오늘 저의 점심입니다. 파니니 샌드위치.
공원 분수대 왜 이렇게 이쁘지? 나는요 밥을 다 먹었고요. 여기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더라고요. 또 이곳에 왔는데 자전거를 안 타볼 수 없어서 자전거 빌리러 갑니다. 야. 짜잔! 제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키키키키. 오케이. 아니, 자전거 한바탕 타고 왔는데 좀 힘들다. <laughs> 한 바퀴 도는 코스가 아니라 다 바깥이랑 연결되어 있는 코스여서 다시 갔다가 빠꾸해야 돼요. 오르막길 그래서 다시 돌아와야 돼. 개 힘들어요. <laughs> 아, 근데 날씨랑 진짜 view가 미쳤는데 이걸 담기가 좀 어렵네요. <laughs> 한 손으로 타면 좀 위험하고. 좀 더 가봐야 돼. 겨울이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봄이에요, 봄. 예. 진짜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이뻐? 공원? 왜 이렇게 이뻐? 너무 예쁘다. 초록 새들. 우와. 아무것도 안 보이나? 초의 언덕에 왔습니다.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왔고요. 마지막 날인데 그래도 피자는 이탈리아에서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피자 먹으러 왔어요. 마르게리타 피자. 오늘 여기서 저녁을 먹었는데 아주 맛있었어요. 짱! 다 씻고 짐 정리까지 했고 잘 준비를 합니다.
아무튼 유럽 여행은 삼 주간의 유럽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그래도 아주 알차고 재밌고 많은 것을 보다 가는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체력적으로는 좀 쉽지 않았지만 진짜 쉽지 않았어요. 이게 엄청난 체력 싸움이다, 여행은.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안녕.